야, 일어나서 드세요. 일어나서 아들. 응? 얘 자겠다.
잔다.
어?
자네. 자겠다가 아니고.
어이가 없네. 일어나라고.
놔둬라.
밥 먹으라고 일어나서.
깨우지 마.
쪽쪽이도 아니고 이제 밥을 먹다 자네 아주 그냥.
어이가 없다.
아들, 밥 안 먹을 거야?
잔다. 있더라. 벌써 잔다.
여기 추운데 에어컨 틀어놔서.
아, 놔둬. 말 걸지 말래.
말 걸지 마.
어, 짜증난대.
어? 버릇없게 아빠가 <laughs> 말한대.
자고 이불 갖다 줘.
여기서? 아이, 됐.
아니, 재우고, 그러니까 좀 재우고 거기다 갖다 줘야지.
응. 응. 쓱. 알겠다. 어, 알겠다. 말 안 걸게. 어, 알겠어, 알겠어. 말 안 걸게.
일로 와, 일로 와. 엄마한테 와. 응, 졸려, 졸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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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